조선 초기에는 최초의 이제 의녀제도, 즉 여성이 이제 의료인이 되는 거죠. 이게 이제 만들어지게 되고요. 세종대왕 때는 굉장히 다양한 약재를 이제 진흥시키는 정책들을 시행하는데요. 이것들을 쭉 모아서 향약집 성방이라고 하는 책을 발행을 하게 됩니다.
조선 중기에는 의학자 허준이 동양의학의 커다란 업적으로 평가받는 동의보감을 편찬했다. 동의보감은 전통 한국의학을 바탕으로 한 동양의학의 집대성이자 전해 내려온 학설들을 통일적으로 체계화한 의서로서 한중일 세 나라에 널리 전파되었으며 오늘날까지 커다란 영향을 미치고 있다. 조선 후기에는 궁핍한 서민들을 대상으로 실용적이면서도 일상생활에서 쉽게 응용할 수 있는 치료법으로 도움을 주기도 했으며 한의학의 독창성을 가장 잘 보여주는 이제마의 사상의학도 탄생했다. 사상의학은 몸과 마음의 통합체인 인간을 네 가지 체질로 나누어서 유형화한 것이다.
이 이후로도 이제 중국을 비롯한 대륙의 영향을 받아왔지만 그래도 한의학의 이 독창성들을 발전시키면서 우리 체질에 맞는 그런 전통 의학들을 계속 발전시켜 나가게 됩니다.
아, 야, 아니 실록 읽어주는 남자 이거 제가 예전에 이렇게 이야기 막 옛날 얘기해 주시는 할머니 같은 느낌 있잖아요.
네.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너무 재밌는데요? 쏙 빨려 들어가고.
맞습니다. 사실 실록을 읽으려고 하면 이제 뭐 페이지, 몇십 페이지 되고 어렵고 엄두도 안 나는데 이렇게 김인호 교수님께서 쫙 설명을 해주니까 귀에 이렇게 쏙쏙 들어와요.
맞아요. 오, 네. 아, 고구마만 까먹으면 딱이겠어요.
잘했죠?
예, 아, 너무, 너무 재밌었습니다.